야! 너! 오늘은 우리나라의 주취감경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최근에는 주취감경을 없애거나 개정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자주 나오고 있는데, 우선 주취감경이란 술에 취한 상태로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형벌을 감형해준다라는 뜻이에요. 술을 마시고 만취하면 의사를 결정하거나 책임 능력이 떨어지는 심신미약 상태가 되므로 형을 감해주는 것을 주취감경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심신미약으로 인정이 되면 형량을 반으로까지 줄일 수가 있어요. 주취감경을 하는 취지는 범죄에서의 책임은 그 사람의 행동에 따른 인과관계와 기계적인 결과, 산출 과정을 따지는 게 아니라 범죄인의 상황, 처지, 맥락을 고려하여 그 의도와 고의성 및 예측 가능성을 가늠해야 한다. 형법에서의 책임은 범죄인의 동기를 짐작하는 데에 그 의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술을 마시면 의사 결정 능력이 좀 떨어지고 약간 충동적이 되니까 이 사람이 평소에 좀 폭력적이어서 평소에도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인 건지, 아니면 술을 마셔서 잠깐 그 상황 때문에 욱해서 범죄를 저지른 건지를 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황, 처지, 맥락, 그리고 고의성과 예측 가능성을 봐야 하니까 심신미약과 주취감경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주취감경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기기도 했고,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났을 경우 처벌이 매우 약해서 술을 마시고 저지르는 범죄에 대해 인식이 좋지 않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음주운전으로 사망사고가 났을 경우 보통 피해자와의 합의 등을 이유로 집행유예로 풀려나는 사람이 오십사 퍼센트, 실형이 그나마 사십육 퍼센트가 나오는데 그마저도 평균 일 년 육 개월 정도로 매우 짧은 편입니다. 음주운전 때문에 사람이 죽어도 일 년 육 개월만 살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예요. 엄청나게 짧죠. 그나마도 이천십팔 년에 부산에서 카투사 휴가를 나왔다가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던 윤창호 씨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서 사망하며 윤창호법이 생겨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조금 강화되긴 했지만, 다른 나라의 경우를 보면 음주운전으로 사망한 시신을 보면서 영안실이나 응급실에서 청소를 해야 하는 태국, 음주운전으로 인명피해 발생 시 영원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게 하는 대만, 음주운전 적발 시 운전자의 차량을 즉시 매각해버리는 뉴질랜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넘으면 운전자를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외곽에 데려간 다음 걸어서 귀가를 시켜요. 그리고 경찰차가 그 뒤에 따라다닙니다. 집까지 멀쩡하게 가는지 택시를 타지는 않는지 이런 걸 체크를 해요.
그래서 집에 딱 도착하잖아? 그럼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집에 도착한 사람을 이제 데려다가 체포해서 처벌을 하는 터키. 그리고 음주운전 적발 시 그대로 감옥에 수감을 시키는데 만약에 기혼자라면 배우자가 함께 수감이 되는 말레이시아. 물론 이 경우에는 계속 같이 수감되진 않고 배우자가 이 다른 배우자를 음주운전하게 그냥 방치했다, 너무 관심을 두지 않았다 라는 이유로 하루 정도 짧게 수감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싱가포르에서는 태형 이십사 대를 때립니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핀란드는 모든 사람이 똑같이 처벌을 받아야 한다라는 주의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약간 과속 같은 거 하면 벌금 내잖아요. 벌금 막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내면 이렇게 약간 높으신 분들은 돈 내고 말아 약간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으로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한 달치 월급을 그냥 싹 가져와요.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많이 내고 돈을 적게 벌면 좀 적게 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고징역 삼십 년 이상의 형을 부과할 수 있고 차량 소유주, 동승자가 전부 함께 처벌을 받는 일본 등 다른 나라에 비해서 처벌이 약한 편입니다. 자, 이는 술에 관대한 한국의 분위기의 영향도 좀 있는데 음주운전의 역사는 특이하게 조선시대 태조 때에도 존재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음주운전으로 인한 최초의 사망 기록이 존재하는데 태조 사 년 시월 십일일 임금의 탄일이라 군신들이 헌술을 하니 군신들에게 잔치를 베풀었다. 남양백 홍영통이 말 위에서 떨어져 돌아갔다. 중략. 임금의 탄일잔치에 나갔다가 만취되어 돌아오다가 말이 놀라는 바람에 떨어져 죽었다 라고 하는데 이 삼 일 뒤인 시월 십사일의 기록을 보면 좌정승 조준, 우정승 김사형, 판문하부사 권중하, 판삼사사 정도전에게 대나무로 만든 요여, 요여는 작은 가마예요. 요여를 하나씩 내려주고 기로제신, 요거는 육십 세를 넘긴 원로들, 기로제신에게도 내려주었는데 대체로 홍영통이 말에서 떨어져 죽은 것을 경계한 것이다 라고 직접적으로 요여를 하사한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그러니까 술 마시면 제발 직접 말 타서 음주운전 하지 말고 대리운전해라 라는 뜻으로 차 한 대씩 뽑아준 겁니다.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에도 고위 관료와 백성 모두 술을 마시는 풍조가 널리 퍼져 있었고 술 마시기를 좋아하고 즐기는 것을 당시 사람들은 술을 숭상한다라는 의미의 숭음이라고 불렀습니다. 숭음 풍조는 조선 건국 직후부터 나타나서 중기에 이르면 더욱 확산되어 신분이나 지역을 막론하고 음주가 생활화되었고, 명종 때에는 술을 잘 마시는 자는 못 마시는 자를 비웃고 못 마시는 자는 잘 마시는 자를 본받았다고 하며 후기에는 큰 술집이 골목에 차고 작은 술집이 처마를 잇대고 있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술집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자, 이렇게까지 음주 문화가 널리 퍼지게 된 데에는 술이 건강에 좋다라는 인식이 큰 역할을 해서 당시에는 술은 사기를 물리치고 혈맥을 통하게 하여 실로 좋은 약입니다. 만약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근심하고 두려워하시고 조금도 술을 들지 않으면 기운이 손상될 것입니다. 술을 드시어 기맥을 기르도록 하십시오. 라는 처방도 있어요. 자, 특히나 왕과 술은 떼려야 뗄 수 없었던 게 내의원에서 매일 약용으로 술을 한 병씩 임금에게 올렸다고 합니다. 초기에는 임금의 건강을 위해서 궁중에서 사용하는 법주에는 노루뼈를 넣었는데 세종 십이 년에 노루뼈를 구하던 관리들의 하인이 멧돼지의 공격을 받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세종은 하인의 집에 쌀과 콩 다섯 석, 종이 오십 권을 부의로 내리고 관리들을 의금부에 가둔 뒤 앞으로는 노루뼈를 넣어서 술을 담그지 말라고 명령했다고 합니다. 백성들 역시 술은 몸이 아프거나 허약할 때 약으로 술을 마시거나 약을 먹을 때 술과 함께 마셨고, 당시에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부모에게 술을 올리는 것이 효도로 인식이 되어서 중종 때는 충청도 괴산 사람이 아침 저녁으로 반드시 술과 안주를 갖추어 부모를 봉양하였다 하여 효성이 지극하다고 상을 받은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러나 조선의 왕들 중 가장 술을 싫어했던 왕은 세종이었던 것 같은데, 세종은 원래도 주량이 약해서 술을 좋아하지도 않았지만 부왕인 태종과 신하들이 술을 강권하는 바람에 자주 실랑이가 벌어져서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세종 이 년에는 모친인 원경왕후가 먼저 승하하자 세종이 상중의 건강을 잃을까 염려하며 병조참판이 주상이 너무 슬퍼하고 음식을 먹지 않아 병이 날까 두렵다 라며 억지로 술을 권하자 세종은 지금은 술을 마시고 싶지 않으니 꼭 마셔야 한다면 상복을 벗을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거절했으나, 그러자 영의정과 대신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태종의 명이라며 술을 꼭 마셔달라고 하자 작은 잔으로 한 잔을 마셨다고 합니다. 이후 태종이 승하했을 때에도 일주일 후에 대신들이 몰려와서 안개가 너무 심함으로 술을 마시기를 청했는데, 그러자 세종이 상중에 술을 마시는 게 예의가 아닌데 어찌 술을 마시라고 하냐며 화를 내자 슬그머니 물러났다가 약 일주일 뒤에 또다시 이번에는 비가 너무 많이 내린다며 술 좀 마신다고 효도에 손상이 가는 것도 아니고 종묘와 사직을 위해서 억지로라도 한 잔만 마셔라 라고 술을 권했고, 그러자 세종은 소주를 올리라고 하더니 겨우 반 잔만 마시고 그쳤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반면 술을 좋아하고 술이 셌던 대표적인 왕은 세조와 영조 등 매우 다양한데, 특히 세조는 음주를 즐긴 데다 술이 셌기 때문에 관리들과 함께 자주 술을 마셨고 벌주도 자주 내려서 세조실록에 기록된 술자리라는 단어만 무려 사백육십칠 번이 나오는데, 그 많은 술자리 중에서도 정인지와의 에피소드가 꽤나 골때립니다.
세조 사 년 구월 십오일에는 세조가 대신들과 잔치를 하다가 영의정 정인지가 세조의 의견에 대차게 반대하는 발언을 하니까 세조가 여기서 기분이 상해서 잔치를 파하고 다음날 정인지를 불러서 물어본 거예요. 취중에 나를 욕보인 이유가 뭔가? 라고 물으니까 정인지가 전 취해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라며 모르쇠로 일관했고, 세조가 열이 받으니까 이 평소에도 따박따박 말대답하는 거 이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참에 인생은 실전이다 한번 보여줄까 싶었는지 영의정 직첩을 해제하고 의금부에 가둬버렸어요. 근데 마음이 바뀌어서 바로 다음날 직첩을 돌려주고 오히려 좌익공신으로 삼았습니다. 그 보통 술 마시고 잠깐이지만 직장에서 잘리고 유치장 한번 갔다 올 정도의 일이 생기면 몸을 좀 사릴만 하잖아. 근데 정인지는 그런 게 없었어요. 바로 칠 개월 뒤에 술을 마시고 세조한테 야! 너! 나는 이제부터 네가 하는 말은 하나도 안 들을 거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정말 역대급 불경을 저질렀던 거죠. 그러니까 의정부랑 육조 대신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거는 좌시해서는 안 된다, 엄하게 처벌을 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했고, 눈치가 보인 정인지 역시 아, 술 마시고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니까 책임지고 사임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으나, 세조는 정인지가 오래된 친구의 정을 잊지 못하고 한 말이니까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닐 거다 라며 또 아무런 처벌도 하지 않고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정인지가 몸을 사리고 있다가 무려 일 년을 참았어요. 자, 일 년 뒤에 또 사고를 칩니다. <laughs> 정확한 발언은 남아있지 않지만 또다시 세조에게 무례한 발언을 했고, 대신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이번에도 세조가 에이, 정인지가 나이 들어서 뭐 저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닌데 뭐 그런 걸로 뭐라 하냐 라며 덮어주고 정인지의 주사 사건은 일단락이 되는 줄 알았으나 이후에도 꾸준히 세조에게 꼬장을 부렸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어서 전형적인 주취감경의 사례를 보여주었고, 정인지 이외에도 사헌부 관리가 세조와 함께하는 술자리에서 취해가지고 임금이 앉는 평상인 어탑에 올라 앉았다가 역모 혐의를 받았으나 세조는 오히려 담비 가죽을 내려주며 용서한 적도 있고, 이조참이 어효첨은 술자리에서 아무리 취해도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서 맨날 막 반말하고 왕자리 가서 막 앉고 꼬장 부리는 신하들만 보다가 굉장히 신선했는지 이조판서로 파격승진을 시키기도 했고, 문신 양성진은 세조에게 대쪽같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몸 생각하면서 절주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세조한테. 그러니까 세조가 오직 그대가 나를 아낀다 라면서 갑자기 당상관으로 승진을 시켜버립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세조가 매우 특이한 케이스고, 술 마시고 고관부터 백성까지 술로 인한 범죄나 분쟁 때문에 소송이 난무하거나 과도한 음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 조선시대에는 지방 수령의 임기가 끝나거나 교체되면 지방을 떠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인근 고을의 수령들이 작별을 아쉬워하면서 전별연이라는 걸 베풀어주는 게 하나의 관례였습니다. 근데 태종 때 안양에서 전별연을 베풀다가 관리 한 명이 소주를 너무 많이 마시는 바람에 갑자기 죽는 큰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태종은 술을 권하는 것은 본래 사람을 죽이려는 바가 아니다. 이웃 수령을 전별하는 것도 일상적인 일이다. 라며 관대하게 처벌하라고 지시해서 이 사건은 함께 술을 마신 관리에 대해서는 파직하는 선에서 처벌이 마무리가 됐는데, 당시에는 이렇게 지방으로 파견된 관리 중에 강권하는 술을 마시고 급사하는 일이 꽤나 자주 발생했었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도 과음이나 주폭으로 인해서 사람이 죽거나 다치는 등 술로 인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자 나라에서는 종종 백성과 관리들의 과도한 음주를 막기 위해서 금주령을 발표했고, 조선왕조실록의 금주령 관련 언급만 백삼십 번가량이 되는데 예외 조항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시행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백성들 사이에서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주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그런 사람들이 음창이라고 해서 성병에 걸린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퍼뜨린 거예요. 사람의 간을 먹으면 성병이 낫는다 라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돈을 주고 사람들의 생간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길거리에 거지가 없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거지들이 지나가면 그냥 잡아다 죽여가지고 간을 빼는 거예요. 자, 금주령은 세종 때에만 해도 취했든 약으로 마셨든 어쨌든 모두 다 태형 사십 대 이하를 때리도록 해서 매우 강경하게 시행했었는데, 단종 때부터 술은 마시되 취하지 않는 자는 처벌하지 말라는 명이 내려졌고, 이후에는 다양한 상황이 정상 참작되어 완화됐습니다. 자, 우선 임금이 베푸는 연회, 종묘 등 국가 제사, 외국 사신을 접대할 때는 또 필수적으로 술이 준비되어야 됐고, 국가적인 행사 이외에도 집안의 혼인, 장례, 제사, 환갑잔치 등등의 행사 때에도 술이 허용이 됐고, 이렇게 집안 행사 이외에도 늙고 병들어서 약으로 술을 마시는 경우나 친지를 영접하고 환송하는 경우나 활을 쏘는 경우나 과거급제자가 풍악을 울리고 시가행진을 벌이면서 시험관이나 선배 급제자나 친척을 찾아다니는 유가의 경우 예외적으로 또 술이 허용이 됐습니다. 자, 그러자 활쏘기를 빙자해서 집 밖에서 술을 들고 음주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고, 친지나 지인의 집안 행사도 아닌데 그냥 동네 행사를 찾아다니면서 술을 마시는 등 다양한 구실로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많았고, 이외에도 밀주를 만들어서 김치 장독대나 젓갈을 넣는 장독대에다가 술을 이만큼 채워놓고 위에만 살짝 이제 약간 뚜껑이나 다른 걸로 김치나 젓갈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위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주령을 내리는 자와 금주령을 어떻게든 피해보려는 자들의 싸움이 계속됐는데, 짤없이 금주령을 매우 강경하게 시행했던 왕이 바로 영조입니다.
영조는 무려 십 년간 금주령을 내리기도 했는데 고위공직자가 술을 마시다가 적발되면 삭탈관직은 물론 사형에까지 처해질 정도였습니다. 이 보통 금주령을 내리는 경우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특히나 큰 흉작이 들어서 사람들이 입에 풀칠하기 힘들다 그러면 금주령을 내렸어요. 왜냐하면 술 일 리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쌀이 삼 킬로그램가 들거든요. 근데 거기서 만드는 시간도 있죠, 인력도 있죠. 이러니까 술을 못 만들게 한 거야. 천칠백오십팔 년 큰 흉작이 들자 영조는 금주령을 내리며 위반자는 효수하겠다라고까지 했는데 천칠백육십이 년 구월 함경도 병마절도사 윤구현이 매일같이 술을 마셔 취해 있다는 상소가 올라오자 영조가 진상조사를 위해서 사람을 보냈는데 이 조사관이 술 냄새가 나는 항아리를 발견해서 아뢰자 영조는 당장 그를 잡아오라고 지시했고 구월 십칠일 영조는 남대문으로 가서 직접 친국을 했는데 윤구현의 옆에는 술 항아리와 술을 빚을 때 썼던 누룩이 증거물로 놓여 있었습니다. 빼박 증거까지 나오니까 윤구현은 실수했으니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지만 영조는 백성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그를 참수형에 처했고 이를 직접 참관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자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모두 간략하게 올리는 상소문을 올려서 윤구현을 구하려고 했지만 임금은 비답을 내리지도 않고 셋 다 파직시켜버립니다. 물론 파직시켰다가 삼 일 뒤에 다시 복직시켰어요. 하지만 웃긴 건 영조 본인은 술을 좋아해서 왕이 되기 전부터 술을 되게 많이 마셨고 왕이 된 이후에도 몰래 술을 마신다라는 소문이 자꾸 도니까 검토관 조명겸이 음주를 경계하라고 이야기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목마를 때마다 간혹 그 오미자차를 마시는데 사람들이 소주인 줄 알더라 라면서 변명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백성들은 빡빡하게 금주령 시키면서 왕실이랑 관료층에서 정작 금주령을 지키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사헌부 관원 전원이 그 책임을 지고 사직을 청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영조의 금주령은 정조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해제되었는데 술을 좋아하던 정조는 불취불귀, 불취무귀, 무취불귀 등 어쨌든 취하지 않으면 집으로 가지 말라는 건배사를 한 걸로 유명해요. 영조가 내렸던 금주령을 즉위하자마자 풀어버릴 만큼 술을 좋아해서이기도 하지만 금주령 자체가 흉년이거나 곡식의 수확량이 적어서 백성들이 힘들 때 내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마음껏 술을 마시고 취할 만큼 널리 풍요롭게 하겠다라는 정조의 다짐도 있었을 겁니다.
어쨌든 금주령은 늘 무방비로 두자니 통제가 안 되고 통제를 하자니 반발을 너무 심하게 하니까 항상 국가와 백성들의 싸움이나 다름없었는데, 사실 이 금주령이나 금주법은 고대 중국이나 일본에서도 있었고 한국에서도 뭐 백제, 고려, 조선시대에도 꾸준히 있었으며, 근대에는 미국에서 천구백이십 년대에 음주남용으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제거한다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금주법인 볼스테드법을 시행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이렇게까지 다양한 시대에 다양한 방법으로 술을 틀어막아도 금주령이 끝까지 지켜진 경우는 굉장히 드물었고, 특히나 조선시대에는 앞서 말했듯 전반에 걸쳐서 온 나라가 취해 있었다라고 할 만큼 백성과 고관 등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주 친화적이며 관대한 문화가 되었고, 자연스럽게 술에 취해서 하는 행동은 너그럽게 넘어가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승훈 문화는 최근에는 음주운전이나 심신미약을 악용하는 경우가 늘어나서 사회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며 주취감경에 대한 국민들의 법감정이 부정적이 되고 국민들의 법감정과 법학 원리 사이에 괴리가 생기게 됩니다. 사실 이 음주로 인한 심신미약을 인정하는 주취감경은 계속해서 문제가 제기되긴 했었는데, 개정이 되는데 크게 영향을 미쳤던 사건은 이천팔 년 조두순 사건 때죠. 조두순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심신미약이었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십이 년형을 받게 됐고, 이 사건을 계기로 이천십팔 년에 심신장애로 인한 의사결정 능력이 미약한 자의 행위는 형을 감경한다라는 무조건 감경에서 감경할 수 있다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마저도 주취감경의 완전 폐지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이러한 우리나라와는 달리 독일에서는 완전 명정죄를 적용시켰는데, 고의나 과실로 만취한 경우 심신상실로 인해 처벌할 수 없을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자유형 또는 벌금형에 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이나 약물에 취한 명정 상태, 그냥 완전 같다는 얘기예요. 명정 상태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분명히 피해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심신미약으로 인해서 무죄가 나면 처벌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 법감정과 법학 원리의 괴리를 해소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처벌 규정을 만들어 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는 있지만 가해자가 무죄로 풀려난 경우가 우리나라에서는 생기잖아요. 분명히 피해자는 있지만 아무도 처벌이 되지 않는 상황을 독일에서는 막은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왜 적용이 안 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 년에 공포한 일본의 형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천구백십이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사용하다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개정된 형법 중 범죄 구성 요건 같은 각칙은 대부분 일본 형법을 거의 그냥 번역한 수준으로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 완전 명정죄도 독일에서 천구백삼십삼 년에 도입됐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완전 명정죄는 아직도 한국에 적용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주취감경과 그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